새벽부터 또 미국 은행 하나가 터졌습니다. 팩웨스트 뱅코프가 시외로 육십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코인시장 은행 위기 다시 올라와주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코인시장 전망 분석 간단하게 해드릴 거고, 비트코인이 지금부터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뭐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있죠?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매매 전략 어떻게 짜셔야 되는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요런 식으로 자세하게 답변을 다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지 새벽에도 괜찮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요런 식으로 질문을 해주시면 되고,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입니다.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는 요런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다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수 매도 원칙입니다. 여러분들 단타 종목 추천받고 물리는 일 태반이잖아. 그죠? 단타에서 장기 투자되는 건 뭐 한순간이죠. 그래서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 넣기 전까지는 제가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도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다 끝납니다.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매일 단타 수익 챙겨 가시면 돼요. 자, 그래서 새벽에 팩웨스트 은행이 시간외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막 이렇게 폭락을 하면서 매각 검토설까지 떴습니다. 자산 규모는 사백십이억 달러, 약 오십오조 원으로 미국 은행 중에 오십삼 등 되는 은행이죠. 그래서 사실 팩웨스트 뿐만이 아니라 지금 웬만한 오십 위권 밖에 있는 미국 은행들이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이후부터 뱅크런이나 유동성 경색 문제를 앓고 있습니다. 애초에 삼월 초부터 코인 시장이 강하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었던 이유가 이 은행 위기예요. 은행의 신용과 유동성이 위축되고 그 다음에 실질적인 뱅크런이 발생되면서 비트코인이랑 금값이 올라줬죠. 중간중간에 이제 미국 정부나 제이피모건 같이 국가나 이런 큰 은행들이 은행 위기를 수습을 해줄 때마다 비트코인 오히려 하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에프엠씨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명서 발표까지만 해도 금리 인상을 강력하게 예고하는 문구들이 생략되거나 혹은 이제 완화가 됐었죠. 그래서 미증시는 분위기가 좋았지만 비트코인은 그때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파월 의장이 마이크를 잡고 나서부터 새벽부터죠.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을 아예 없다고 일축을 시켜버립니다. 이어서 현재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불안 요인으로는 물가나 임금이 아닌 은행 혼란에 따른 신용 경색 가능성이다 밝혔죠. 한마디로 은행 위기가 제일 큰 문제다. 그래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파월 의장의 인터뷰에서는요, 비트코인이 당분간 떡상할 수밖에 없는 모든 요소들이 집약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금리 인하 당분간 어림도 없다. 고금리가 유지가 되어 은행 신용도가 떨어지고 사람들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디폴트가 가능성이 더 올라가겠죠. 은행 유동성 경색이 더 심각해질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가장 불안 요소가 은행 혼란에 따른 신용 경색 가능성이다. 은행 위기가 지금 제일 심각하다. 딴 게 문제가 아니다. 라고 파월 의장이 직접 발언까지 해주니까 비트가 상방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파월 의장 말을 자세하게 들어보면요, 어찌됐건 앞으로 나오는 이 물가지표나 혹은 경제지표 이거 나오는 거 보고 또 결정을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 이거예요. 보험을 들어놨죠. 그리고 이제 성명서에는 더 이상 금리 인상을 예고하는 문구 자체들이 생략이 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요 나오는 씨피아이랑 피피아이 요거 이제 물가지표가 괜찮게 딱 나와버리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금 커지면서 비트코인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기름값부터 폭락 중입니다. 일단 다음 주까지 나오는 코인 시장 상승은 즐기시면 되고, 지금부터 단기 단타라고 시장이 판 깔아줄 때 해야 돼요. 이럴 때 안 하면 돈 못 번단 말이야. 언제까지? 다음 주 씨피아이랑 피피아이 요거 발표되기 전까지. 진짜 이렇게 정확하게 시장 맥점 짚어서 설명을 완벽하게 해드리는 코인 채널 없습니다. 죄다 뉴스 쪼가리 갖고 와서 FOMC 때 무슨 얘기 나왔고 파월 의장이 뭐라고 하더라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그게 다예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면서 바닥 정확히 어떻게 얼마에 잡힐지 기술적 분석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 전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용하고 있는 여기 구독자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 여기 들어오시면요 코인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매매 타점이죠. 그리고 새롭게 올라오는 코인 소식들, 특히나 신규 상장되는 코인 정보들 최근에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 지피티 코인, 씨지피티, 그 다음에 페페코인, 에이아이 도지 등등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신규 상장 관련 정보들을 상장되기 전에 자세하게 빠르게 공유를 다 해드렸어요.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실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도 이런 식으로 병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옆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월 사일 목요일 보이시죠? 어제입니다. 아침에 제가 문자로 드리는 종목 이외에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까지 무료 소통방의 신호 다 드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이걸 왜 샀는지까지 수시로 브리핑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요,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시황 분석 이모저모해서 여러분들 얻어가실 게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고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시고 도움을 받으셨다면 저도 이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서 왜 지금 바닥이 나온 건지 그리고 최소 얼마까지 보셔야 될 건지 설명을 드릴 건데, 다음 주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 전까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요거 시장 방향성 체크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일 분 내외로 짧게 해드릴 거니까 끝까지 잘 집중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일 파, 이 파, 그 다음에 여기서 삼 파 상승이 어떻게 나오느냐 그 싸움이다. 두 가지밖에 없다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보이는 보라색 선 요거 그어둔 것처럼 기존 상승 추세 하단까지 여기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삼 파 상승이 요런 식으로 나와줄지, 아니면 현 구간에서 바로 요 주황색 이십일선 기준으로 요 위에서 이제 지지력 테스트를 끝내주고 바로 삼 파 상승이 빵 하고 터지는 겁니다. 요거 둘 중에 하나예요. 지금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은행 위기가 지속적으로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이제 비트코인 상승 흐름에는 크게 변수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씨피아이랑 피피아이, 요 소비자 생산자 물가지수 지표 발표가 있을 때부터는 조심을 하시면 된다. 물가지표 잘 나오는 순간부터요, 비트코인 하방 압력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트상으로도 이전 매물대 요 하단까지예요. 요 매물대 하단까지, 여기 보이는 빨간색 선까지입니다. 업비트 비트코인 기준으로 여기까지만 상승을 보시면은 알트코인도 언제까지 들고 가야 되는지 대충 각이 보이시죠? 그때까지 폭등 나오는 것들은 쓸어 담아 가시면서 수익 보고 나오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시장 방향성까지 완벽하게 짚어드리고 여러분들 매일 수익 볼 수 있게끔 폭등 나와줄 코인들 아침, 점심, 저녁으로 자리만 나오면 뭐 실시간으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단기 단타 수익 손실 보셨던 계좌 복구를 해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주세요. 매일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입니다. 단타 수익 요때도 챙겨드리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폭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은 수시로 아까 다 보셨죠? 맥점 하나하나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복구 할 수 있게끔 제가 옆에서 보조 역할 끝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개인 매매라는 게 사실은요, 시장 변동성이라는 게 분명히 존재를 해요. 그래서 급등이나 급락이 나올 때 혼자서 대응 자체가 불가능해. 다들 대응은 생각은 하고 있는데 막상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면 머리 하얗게 돼서 호가창만 보고 있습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으면 거기서 홀딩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추가 하락이나 폭락이 나올 경우에 이걸 진짜 끝까지 버텨야 되나 혹은 손절을 해야 되나, 이거 판단이 돼야 되거든. 이런 불안감들을 해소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걸 혼자서 할 수 있나? 절대 안 된단 말이야. 항상 여러분들 수익 마무리하고 나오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보조 역할 끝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 대응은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뭐 차트 설명은 항상 나중에 보면 불화를 탁 하고 치십니다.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